자, 우리 그러면 우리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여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네. 오늘 이제 이 얘기는 앞부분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우리 1절부터 11절까지 그 예수님이 <clears throat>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은 객관적으로 이거는 사실이다. 왜냐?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것은 근본적으로 성경에서 얘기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성경에서만 되어져서 성경에서 그렇게 되어 있기도 하지만 그 성경에 있는 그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그 사실을 목격한 사람들이 있다. 그리고 그 목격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렇게 했죠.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 이 본문은 이제 이것을 논증하는 이제 그러한 자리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저께 본 곳에서는 증인들이 있고 성경이 증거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 그 다음에 500명이 넘는 형제자매들, 그 다음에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그 다음에 다른 사도들, 그리고 누구죠? 바울, 이렇게 이 바울, 이 사람들이 또 증인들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12절에서부터 19절까지는 논리적인 이제 논증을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13절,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렇죠? 워낙 이제 아예 죽은 사람이 부활한다, 이러한 것이 없다면 당연히 예수님께서도 살아날 수 없다는 것이죠. 살아날 수 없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바울이 뭐라면 우리의 선포, 우리의 선포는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다. 하나님의 통치가 본격적으로 이 땅에 임하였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임하였다 라고 하는 이 선포, 이 선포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의미 없는 것을 받아들인 여러분들의 믿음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헛고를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죽은 사람의 부활이라고 하는 이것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믿는 믿음은 다 헛것이고 여러분들은 잘못 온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15절에 보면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언하는 자로 판명이 될 것이다. 우리는 거짓말쟁이들이 되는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은 이것을 한마디로 뭐요? 그러니까 논리적인 어떤 이렇게 논술을 이제 풀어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첫 번째 부활이 없다면, 이건 제너럴한 룰로 부활이 없다면 그러면 예수님도 부활하지 못했을 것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믿는 여기에 보면 바울의 선포도 헛된 것이었고, 그다음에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는 그 바울과 같은 일행들은 거짓말쟁이로 판명이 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다시 16절에 보면 제너럴한 얘기를 하죠. 죽은 사람들이 살아난 일이 없다면, 아까 13절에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랬잖아요. 이게 좀 똑같은 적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아까 위에서도 믿음은 헛된 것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14절에 보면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17절에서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헛될 것이 되고, 그 다음에 뭘 얘기하느냐면 그 믿음이 헛되다는 것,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네?
여러분의 믿음이 헛되다, 여러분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이 되고 당연히 여러분은 어떻게 아직도 죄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으로 가지고 오시게, 이것이 시작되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제 이 사건이잖아요. 그렇죠? 이 사건, 이 부활의 사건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믿는 건데 이 믿는 것이 헛된 것이 된다면 그러면 이 모든 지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얘기가 다 헛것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뭐만 남아요? 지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온 인간의 자기중심적인 그 죄악 때문에 모든 인류가, 모든 이 지구상에 있는 것들이 다 어떻게 된 거예요? 뒤틀려지고 망가져 있다고 하는 것. 인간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 이것을 어떠한 것으로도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에는 무엇이 들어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 사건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이것을 믿고 그 부활 정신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 죄로부터 벗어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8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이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부활을 안 믿게 되면 지금 어떤 존재가 되냐면 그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이다. 이것은 예수를 믿다가 죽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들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히 뭐예요? 살아나지 못하는, 영원히 그 죽음 가운데 있는 그러한 존재로 있을 거라는 거죠. 이게 이제 지금 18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리고 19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 모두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 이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어디를 향해서 바라보는 거죠? 부활을 향해서 바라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 부활을 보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 지금 당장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들만 어떻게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이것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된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이제 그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 이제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얘기하는 사건이거든요. 그렇죠? 예. 이 부활이라는 사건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돼서 시작이 된다는 사인도 있지만, 마지막에 이제 예수님이 오실 때에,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가 이제 잠자는 데서 부활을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부활하는 자리, 이 부활하는 우리는 어느 세상에서 살게 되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세상으로 바뀐 그 자리로 우리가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이 바울이 얘기하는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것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그것은 부활을 놓쳐버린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부활을 놓쳐버리면 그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지금 그러한 의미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부활에 대한 얘기는요. 우리 어저께도 잠깐 얘기했지만 이 플라톤 사상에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육체와 그 다음에 뭐요? 그 영혼, 그 영혼의 이 두 가지 분류로 지금 그리스 사람들은 나눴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혼은 영원히 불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영혼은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불면성, 불멸하지 않는 것, 이 <coughs> 불면 망하는, 부패하는 것, 부패하지 않는 것, 이 부패하지 않는 영원한 그 성질을 가진 영혼, 이것을 지금 이스라엘 사람, 그리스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육체는 망가진다, 부패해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유대인들 구약 성경에서는 불변성, 멸하지 아니하는 그 영원성, 이 영원성은 어디? 우리 개개인 인간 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그 혼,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영혼, 이 영혼이 불멸한다.
멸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 불멸성은 누구에게, 영원성은 누구에게 있느냐면 오로지 하나님밖에는 안 가지고 계시는 거죠. 영원성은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영원성, 이 영원함이라고 하는 이 성질은 오로지 하나님밖에는 안 가지고 계시다. 우리의 영혼이 마치 영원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도 어떻게 해요? 사라지게 하면 사라지는 거라는 거죠. 있게 하시면 있는 것이고 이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제 이 헬라 문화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들 내 영혼은 어떻게 하이 이데아에 갈 것이고 내 몸은 저기 이 땅에 썩어 이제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부활에 대한 그러한 그 믿음을 여기 보면 반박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교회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그리스 지역에 있는 이 고린도 성에 있는 사람들은 그 영혼 불멸성, 그러니까 이데아의 세계에 가서 영혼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것을 한번 그들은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성경은 무엇을 얘기냐면 너희들 자체 안에 영원한 것은 없다. 불멸할 것은 없다. 너희들 것, 그게 왜냐면 너희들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러한 것들이 다 누구에게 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성에 있는 거죠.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것, 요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스라엘 헬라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은 이 부패한 이 육체가 다시 살아난다니까 그 얼마나 뭐랄까 이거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거의 많이 못 받아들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 가지 가지고 있는 그 컨셉트가 있으면 그것을 바꾸기란 굉장히 어려운 것이죠. 여기 지금 이 바울은 지금 논술적인 증명을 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일반적인 것이죠. 그러고 나서는 그리스도를 끌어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뭐냐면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이제 우리에게로 돌아오는 거죠. 바울에게로 돌아가죠. 바울의 선포도 헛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들은 우리들의 믿음도 헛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어떤 행위를 하고 봉사를 하고 뭐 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중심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이것을 또한 어떻게 해요? 소망하며 우리가 걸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지금 오늘 이 본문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논술적인 아주 그러한 반박을 하고 있는 거죠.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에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부활이라는 이 사건이 그 당시에도 굉장히 큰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때는 그것이 어떻게 해요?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어떻게 해요? 리얼하게 다가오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리얼하게 다가올 수가 없겠죠. 특히나 이 시대에 지금 과학이 발달한 이 상황 속에서 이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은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이것은 과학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이제 이 내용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활은 반드시 있다. 이 부활은 언젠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로 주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오늘의 얘기입니다. 그것이 안 된다면 믿음은 어떻게 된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다. 헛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있잖아요. 뭐라 그럴까? 믿음 생활을 한다고 했었을 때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그 마음의 그 앵커를 딱 걸어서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그 부활 사건은 우리가 또 그렇게 부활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해요? 붙여주는 것이죠. 주미영 사모님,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그 부활에 대한 개념들이 막연하고 또 그것을 실체감을 우리가 가지지 못하고 있죠. 그렇죠? 우리가 언제 그런 것들을 경험해 봤어요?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부활 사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붙들어야 되는 것은 왜 그러냐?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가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성령님을 통해서 이 땅에 뭐냐면 구현이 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게 되고 이제 이것이 이제 마지막 최종 마지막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시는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부활의 그 상태로 바뀐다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어디에서 그러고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뭐냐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궁극적인 모습을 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뜻하신 목적이고, 우리가 그 궁극적인 그 나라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통치의 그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아가는 삶, 이것이 이루어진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게 우리가 소망하는 복음의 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지금부터 자꾸 생각을 해야 돼요. 바울은 평생 평생 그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 부활 사건이에요. 이 부활이 자기에게 소망으로 가득 차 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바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도 이제 저도 이제 이것을 이제 준비해 가면서 우리에게 부활이 훨씬 더 좀 구체적으로 다가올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이 부활이 없으면 우리 믿음은 헛것이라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우리는 헛발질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이 말은 역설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것은 헛발질한 게 아니다. 이것이 팩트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의 증거는 여기 지금 여기 사람들 봐봐. 여기 이렇게 쭉 나열돼 있는 이 사람들이 그때 그것을 다 목격한 사람들이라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자신도 다메섹 도상에 올라갈 때 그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초대교회처럼 비록 초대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도 있었긴 했지만 적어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러한 놀라운 일 속에 각각의 그 지체들이 그렇게 떠나가서 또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도 많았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워낙 작고 또 이게 이 내용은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 일반 법칙, 부활은 없다. 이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부활이 없다는데 어떻게 태어날 수가, 다시 살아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안 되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는 왜냐하면 만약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살아나셨다라고 얘기하면 그건 거짓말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것을 거짓 증거한 것이 되고 그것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엉뚱한 믿음을 붙잡게 된다는 것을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15장 9절에서 12절에서 19절까지 우리가 같이 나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부활을 우리가 붙들고 걸어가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더욱더 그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 아버지 진정한 그 소망의 자리로 아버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을 놓치지 않게 아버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